오늘은 양심고백 먼저 하나 하고 영상 시작할게요. 저는 사실 매일 저녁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맥주를 마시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매일 번 술을 마셔요. 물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운동 유튜버를 업으로 삼는 사람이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굳이 핑계를 대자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한 1년 전쯤부터 스트레스를 개인적으로 정말 많이 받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스트레스를 음식으로 풀면 살이 찌는 게 바로 영상으로 보이니까 어느 순간부터 제가 스트레스를 음식 대신 술로 풀기 시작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술을 많이 마셔도 살이 별로 안 찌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술이 정말 살이 찌우고 다이어트에 방해가 되는지, 그리고 왜 제가 매일 술을 마셔도 살이 많이 찌지 않았던 건지 그 이유를 한번 핵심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사실 술 자체만 놓고 보면 술은 엄밀히 말해서 살을 찌우는 음식은 아니에요. 물론 칼로리만 따지고 보면 대단히 높죠. 소주는 한 병에 약 408칼로리고요. 500ml 맥주 한 캔은 무려 약 230에서 240칼로리나 합니다. 그런데 술 칼로리는 일명 빈 칼로리예요. 영양소는 하나도 없고 오직 칼로리만 존재해요. 그래서 술 칼로리는 몸의 체지방으로 잘 축적되지 않습니다. 대신 체내에서 바로바로 분해해서 에너지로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술에 들어있는 칼로리는 체지방으로 전환이 돼서 살을 찌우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기껏 해봐야 5%? 그 이외의 칼로리는 바로 에너지로 사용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알코올은 분자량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별도의 소화 과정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알코올은 보통 위에서 20%, 그리고 나머지 한 70에서 80%가 소장에서 바로 흡수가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 간으로 이동되어 대사 과정을 거쳐 에너지로 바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추운 겨울에는 술을 마시면 바로 몸이 따뜻해지고 여름에 마시면 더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마시자마자 즉각적으로 에너지로 발산이 되니까. 그럼 라인님, 술을 마시면 살찐다는 말은 뭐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안주 때문이 더 큽니다. 일단 우리가 술을 마실 때 같이 즐겨 먹는 안주들이 죄다 고칼로리잖아요. 치킨, 라면, 과자, 떡볶이, 삼겹살, 부침개, 튀김 요리. 이 음식들은 술이랑 굳이 먹지 않아도 그냥 무조건 살찐 음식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고칼로리 음식들을 그냥 먹었을 때보다 술이랑 같이 먹으면 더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빠르게 살이 찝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알코올은 식욕을 불러일으키는 일종의 식욕 촉진제예요. 왜냐하면 알코올은 뇌의 식욕을 관장하는 부분을 건드려서 이 식욕을 증가시키는 신경 전달 물질들을 자극시키고 이 허기를 불러일으키기로 악명 높은 그렐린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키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술을 마시면 배가 자꾸 고파지니까 평소보다 더 많이 먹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알코올이 일종의 원인을 제공해서 이 안주를 폭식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두 번째, 이 포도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알코올을 분해하는데 전부 사용이 되니까 자꾸 혈당이 떨어져서 저혈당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떨어진 혈당을 끌어올리기 위해 탄수화물을 자꾸 폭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술을 마시면 자꾸 입이 심심해서 뭐가 계속 씹어 먹고 싶은 거예요. 각종 면 요리, 볶음밥, 떡볶이, 빵, 과자 이런 것들 괜히 끌리는 게 아닌 거죠. 당연히 모두 살을 효과적으로 찌우기로 유명한 음식들입니다. 세 번째, 이 간이 알코올을 에너지로 전환시키느라 너무 바빠져서 이 탄수화물과 지방 분해가 뒷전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알코올을 소화하고 흡수하고 사용하느라 너무 바쁜 거예요. 그래서 안주로 먹은 탄수화물과 지방을 소화시키고 에너지로 전환시킬 여력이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긴 전부 다 살로 가는 거지. 그것도 체지방으로. 그러니까 술과 고칼로리 음식을 함께 먹으면 먹는 족족이 체지방으로 전환돼서 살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뱃살이 그렇게나 잘 찌는 거예요. 어마무시하죠? 그런데 문제는 살찌는 것만이 아니에요. 다들 이미 아시고 계시겠지만 술은 근성장에 엄청난 방해가 됩니다. 간에서 알코올을 대사하느라 근육 단백질을 합성할 시간이 도통 나지가 않거든. 그래서 운동하는 분들이 술을 즐겨 마시면 근육도 잘 붙지 않고 또 상처난 근육도 회복이 잘 되지 않아서 이 운동 효과가 굉장히 떨어지게 됩니다. 또 음주는 몸의 탈수를 유발하기 때문에 피부 탄력도 많이 무너뜨리고요. 노화도 상당히 촉진시키죠. 그런데 이런 분들도 몇 분 계실 것 같기는 해요. 저는 말이죠, 근성장에 관심도 없고 피부가 좀 타고났어요. 그래서 적어도 살만 안 찌면 되는 상황이라서 빈속에 안주 없이 생으로 마시려고 하는데 그럼 괜찮을까요? 안 됩니다. 위랑 간 건강이 아주 아작이 나거든요. 나중에 늙어서 엄청나게 고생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고칼로리 안주 말고 그냥 보통의 저녁 일반식을 먹고 나서 약간 식후에 디저트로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처럼 디저트 개념으로 맥주를 반 캔에서 한 캔 정도만 마시고 잠이 듭니다. 물론 이런 식습관이 좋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안 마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저처럼 합법적인 선에서 어떻게든 스트레스를 풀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런 대안책도 차선책으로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맥주 한 캔 정도만 과음하지 않고 식후에 적당량만 마시면서 고칼로리 안주와 함께하지 않으면 살이 그렇게까지는 찌지 않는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번 따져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과연 내가 술을 마시고 싶은 진짜 이유가 사실은 술이 아니라 술과 안주를 함께 즐기는 그 세트적인 상황을 즐기고 싶은 게 아닌 걸까? 그러니까 맥주가 아니라 치맥을, 막걸리가 아니라 파전과 막걸리를, 소주가 아니라 소주와 삼겹살을, 와인이 아니라 와인과 파스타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술이 너무 마시고 싶은 건지 아니면 그 안주를 먹으면서 술을 마시고 싶은 건지 일단 그걸 좀 따져보셨으면 좋겠고요. 번외로 사실 제 지인 중 한 분이 엄청난 알코올 중독자신데 정말 마르고 건강도 사실 그렇게 나쁘지 않은 편이시거든요. 남자분이신데 참고로 그분은 안주를 뭘로 드시느냐, 회 몇 점, 마른 멸치 몇 개, 김치 몇 젓가락, 과일 몇 조각 뭐 이런 것들만 드시면서 술을 마시고 평소에 식습관도 굉장히 건강한 편이십니다. 정말 술 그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그런지 안주는 거들 뿐이더라고요. <laughs> 어쨌거나 저쨌거나 오늘 영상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술을 마셔도 된다는 그런 또 하나의 변명거리가 될 수 있는 영상이 아니라 내가 술이 아닌 안주 때문에 살이 찌고 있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깨닫게 해주는 그런 일종의 자아성찰의 시간을 제공하는 영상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